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평택의 성취원입니다.
아, 네, 선생님 정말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양띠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양띠 하반기 삼십이 세는 운이 어떨까요?
어, 새로운 인연이 만나는 해예요. 새로운 이성이 생기는 해다.
인연을 아,
남자는 여자가 생기고 여자는 남자가 생기고, 도싱들도 짝을 만나는 해예요.
어,
어, 도싱도 인연을 만날 것이고 새로운 인연도 인연을 만나는 그런 하반기 운세예요.
오, 음, 아,
이 사십사 세 이제 양띠들은 묵묵히 노력해라. 하반기 운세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아, 우리 선생님 뭐 사십사 세는 하반기 금전운은 어떨까요?
네. 그냥 노력한 만치만 들어온다니까요.
그냥 노력만 하면 그만큼, 아, 그냥 더 크게도 안 들어오고 그냥 번 것만.
네네네. 요행은 없다. 예예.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네.
그러면 하반기 양띠 운세 오십육 세.
자, 오십육 세가 이제 문제예요. 이 부부지간에도 사내 안 사내 할 수도 있고 감정싸움이 일어나고요.
음,
근데 구설수에 조심하고 오십육 세는 어, 식, 몸가짐을 조심해라 그래요.
아,
쉽게 말하면. 근데 별거 아닌 것, 아닌 것 가지고 가정에 불화가 있고 감정싸움으로 인해서 어, 사내 안 사내 저기 저 법원에 도장 찍으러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 네네. 아, 그건 조심을 해야 되겠네요.
이런 경우에. 어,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특히 기혼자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자, 이제 양띠 하반기 운세는요, 경거망동하지 마라 그래요. 어떤 행동을 할 때도 한번 생각해서 행동을 해야 되는 그런 하반기 운세고요. 어, 내년에는 좋아요. 양띠들도 그렇게 나쁜 운기는 아닌데, 이성적인 사람이 어떤 사람이랑 마찬가지지만 감정이 먼저 앞서면 안 되고 이성이 앞서서 행동을 하신다면 어, 별 탈이 없을 거고요. 지금 이 띠들이 제가 딱 봤을 때는 무해무덕해요. 어떻게 보면은.
네.
근데 이제 부부지간에도 혼자 사는 거 아니잖아요.
맞죠.
어, 마누라 사주도 있을 거고, 거기에 따라서 제가 아까 오십육 세는 말씀드렸지만 시끄러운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웬만한 정도를 가서 사시는 부부라면 별탈 없이 잘 넘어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들은 하지 마시고, 네?
네.
참고를 하셔서 또 답답한 일이 있으신 분은 저희 집에 찾아오시길 바랍니다. <laughs>
<laughs> 지금, 지금 이 시간까지 하반기 양띠 운세를 알아봤는데요. 어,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조심조심 항상 하라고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서 인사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네네. 사람이 마음을 비운다는 건 종이 한 장 차이예요.
네.
별거 아닌 것도 내가 마음을 비우고 산다면 안 좋은 운기에는 항상 마음을 비우고 사는 게 좋아요.
욱하지 마시고 인내를 해서 마음을 참고 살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평택의 성취원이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